서산시가 도움이 필요한 취약계층과 시민들을 연결하는 푸드마켓을 삼월에 엽니다. 푸드마켓 운영자 선정을 마무리하고 막바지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네, 서산시의 박미화 행복키움팀장 전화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자세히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서산시청 사회복지과 행복키움팀장 박미화입니다.
예, 자, 이 먼저 푸드마켓 이게 어떤 곳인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푸드마켓은 도움이 필요한 취약계층과 나눔 희망 시민들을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기업이나 개인으로부터 기부받은 식품 및 생활용품 등을 판매하는 편의점과 같은 시설로 대상자가 직접 방문해서 물품을 골라갈 수 있어 수혜자 중심의 효과적인 복지 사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긴급 지원 대상자, 차상위 계층, 기초수급 탈락자 등이고요. 바우처 카드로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푸드마켓은 충남에서 천안시 등 육 개소가 운영 중이고요. 우리 시는 일곱 번째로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이 푸드마켓 운영자 선정도 마무리됐다고 들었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운영되는 겁니까?
네, 서산시는 지난 십오 일에 시청 상황실에서 서산시 푸드마켓 운영자 선정 심사위원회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푸드마켓 운영자로 그 사회복지법인 세종 충남 카톨릭 사회복지회를 선정했습니다. 이번 선정된 법인에서는 푸드마켓 대상자 선정, 푸드마켓 개소, 운영 등의 역할을 맡게 됩니다. 서산시 푸드마켓은 삼월 중순 개소 예정이고요. 월 예상 이용 인원은 삼백오십 명입니다. 서산시는 푸드마켓 운영 지원을 통해서 이용 인원 및 나눔 물품 확대 등에 주력할 계획입니다.
네, 많은 시민들이 마음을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끝으로 푸드마켓 운영과 관련해서 시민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기부 또는 이용 관련 문의는 서산시 사회복지과와 각 행정복지센터로 연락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부 물품은 각종 식재료 및 생활용품 등이고요. 삼월 중순에 본격적인 푸드마켓 운영을 위해 속도를 내고 있고요. 차질 없이 추진해 생필품 나눔을 넘어 시민 간의 정을 나누는 공간이 되도록 조성할 계획이오니 시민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서산시 박미화 행복키움 팀장이었습니다.